자, 사각형의 넓이는 어떻게 구하는가? 이것도 예각만 봐주시고요. 둔각은 어차피 뭐 한다고? 백팔십에서 그냥 빼주면 돼. 그렇지. 둔각은 다 그렇게 해서 열외 시켜서 하시면 돼요. 그렇게 쿠, 굳이 크게. 자, 예각인 케이스에서 한번 해볼게요. 평행사변형의 경우에서 얘가 A, B, C, D 이렇게 나왔대. 그러면 A, B, C, D 이렇게 나왔을 때, 어메, 야, 야, 마. 자, A, B, C, D 나왔을 때 얘가 A고 얘가 B라고 봤을 때 이때 평행사변형 넓이 구해라고 했어. 뭐 어떻게 하겠어? 얘를. 그렇지. 사각형이니까. 사각형이니까 어떻게 해야 돼? 삼각, 그렇지. 삼각형으로 만들어준다. 어떻게? 잘라. 그렇지. 잘라. 잘라버리면, 화끈하게 잘라버리면 어떻게 돼? 얘는 이분의 일 곱하기 에이비 사인 B. 얘는 그냥 B로 했으니까 이렇게 나오겠네? 이렇게 나오지? 근데 그런 삼각형이 몇 개 있어? 두 개. 그래서 곱하기 이. 뿅뿅 해서 뭐가 돼? 에이비 사인 B. 이렇게 나온다는 얘기라. 괜찮아? 잘릴 거야. 자. <laughs> 이렇게 하시면 되고요. 둔각은 거기 나와 있는 것처럼 에이비하고 사인 한 다음에 백팔십에서 B 빼주면 된다는 얘기지. 어렵지 않죠? 자, 그 다음에 바로 이 번. 자, 요런 케이스. 그냥 얘는 제목이 평행사변형이야. 그치? 근데 그 밑에 얘는 뭐야? 바로 일 번. 얘는 그 밑에 얘는 뭐, 그냥 뭐래? 그냥 사각형이야. 그냥 사각형. 됐니? 그냥 사각형이래. 둔각은 열외 시키자고 그냥 백팔십에서 다 빼주면 되는 거니까. 얘는, 자, 사각형이라 하는 거는 뭐야, 결국? 그냥 변이 네 개, 각이 네 개 이러면 되는 거잖아. 각이 네 개인 도형이란 뜻인 거니까. 그러면 A, B, C, D 이렇게 들어갔어. 그러면 얘가 쫑쫑 들어갔을 때 얘가 X고, 얘가, 아니야. 얘가 B고, 얘가 A고, 얘가 X래. 이거 어떻게 구해? 이거 어떻게 해? 모르니까 배우죠. 그러니까 맞아. 모르니까 배우지. 그 제가 왜 곱해? 이렇게 사각형을 어 어? 사각형을 이렇게 만들 수 있는 거 아니야? 여기서 요 길이랑 똑같이 평행한 애를 여기다 그리는 거지. 여기다가 이렇게 그리는 거지. 그러면 이 사각 이거 의도한 바는 아니지. <laughs> 어. 어, 그래, 약간 그러니까 마름모는 아닌데 여기서 이렇게 사각형을 좀 이렇게 만들어준다는 얘기지. 그러면 이 사각형의 넓이에 얘는 뭐야? 반! 반만. 음. 그러면 <laughs> 근데 자, 얘가 B잖아. 얘가 B잖아. 얘가 A 아니야? 맞지? 그러면 이 X가 두두두두두두두 여기 X 아니야? 아, 그럼 얘를 B로. 아, 나 얘를 A로 봐야지. 그래? 그럼 네 마음대로. 자, 그랬을 때 요 사각형의 반이 이거의 넓이잖아. 그러면 이분의 일 에이비 sin X 들어가는 거 아니야? 그치? 근데 이 파랭이의 두 배지, 노랭이는. 그래서 곱하기 이 하는 거라고. 됐어요? 근데 우리가 원하는 거는 흰둥이 아니야? 흰둥이? 이 흰둥이는 요 파랭이 넓이의 반 나누기 이. 됐어? 그러면 이거 뽕 되지? 그럼 결국 넓이 구하는 건 요거라는 얘기라고. 그래서 거기서 넓이가 이분의 일 에이비 sin X 나오는 이유가 그런 거라고. 됐어? 둔각이면 백팔십에서 X 빼주면 되고. 대심이 됐어요.